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괜찮은 뜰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와, 이거는 이제 껍데기인데요. 자, 보시면 KATOP이라는 브랜드입니다. KATOP. 제가 지금 제가 이게 상자 안에 있는 내용물을 제가 빼서 제가 실제로 낚시를 5번 다녀왔습니다. 제가 써보니까요. 야, 정말 정말 <laughs> 괜찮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기에는 약간 이제 좀 촌스러움이 있긴 있는데요. 약간 보시면 이렇게 보면 약간 해병대스러운 <laughs> 느낌 좀 나죠. 요거는 이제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어깨끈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자수가 놓여져 있는 이렇게 어깨끈이 있는데요. 자, 보세요. 이렇게 이제 끝에 이렇게 KATOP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이렇게 벨벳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뭐 그냥 일반적인 어깨끈 되겠습니다. 와, 이렇게. 뭐 근데 여기 요것도 약간 <laughs> 해병대스럽죠. 해병대, 네, 느낌이 좀 납니다. 네, 이렇게 어깨끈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케이스입니다. 케이스에도 이제 이렇게 자수가 되어 있고, 요거는 약간 벨벳 느낌이에요. 벨벳 느낌의 케이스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안쪽에 제가 열어서 한번 뜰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뜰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전체 한번 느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뜰채는 약간 가마가츠 느낌이 살짝 납니다. 예, 살짝 나는데 뭐 이게 두 줄 이렇게 따라하는 그거는 없습니다. 네, 일단 빨간색, 까만색 그 느낌이 있어가지고 약간 그 느낌이 있죠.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제 손잡이를 한번 제가 이렇게 리뷰해 드릴게요. 손잡이는 요게 우레탄처럼 되어 있습니다. 우레탄으로 되어 있고, 요게 보면 이제 요철이, 여기 그림자 보이시죠? 요철이 요렇게 딱 그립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립이 굉장히 좋고, 중간에 이렇게 한번 디자인적으로 한번 갈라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자, 요 D캡을 한번 볼게요. 캡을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제가 실제로 이거를 5번 사용했기 때문에 약간 오물이 묻어 있고, 이런 데 보시면 이게 스크래치가 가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자, D캡을 열어보면 캡 여는데 한참 걸리죠. 이게 좋은 거예요. 캡을 열 때 이 캡이 빨리 열리면 안 됩니다. 이 나사산이 좀 길어서 이게 그 뜰채를 이렇게 접을 때 탁탁탁 뒤를 치잖아요. 그래서 이 충격 데미지가 이 뒤쪽 캡으로 굉장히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이 나사산을 좀 길게 해가지고, 예, 이제 열렸죠. 이렇게, 와, 나사산 많죠? 나사산. 그리고 이쪽은, 네, 야, 요렇게. 오, 좋습니다.
자, 오우, 좋습니다. 지금 이제 요렇게 길게 해 놔야지 이게 탁탁탁 쳤을 때 이게 뚜껑이 강제로 열리는 거를 방지하거든요. 요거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뒤에 이제 물 빠짐 좋으라고 구멍 4개 뚫어 놓고 뒤쪽에는 예, 구멍이 하나 딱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since 2012년, 와, 2012년부터 네, 이 뜰채를 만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네. 자, 다시 이제 이 뚜껑을 닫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로이가 아닙니다. 알로이가 아니고 스테인레스입니다. 스테인레스. 스테인레스로 요게 지금 홈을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알로이하고 스테인레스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알로이는 하얗게 일어나면서 이게 이제 해수가 묻으면 쩍 들러붙거든요. 근데 스테인레스는 그게 좀 덜합니다. 스테인레스는 훨씬 덜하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뭐 여러 가지 뭐 쓰여 있습니다. 뭐 스페셜이라 쓰여 있고, 뭐 프로 이소라고 적혀 있고, 네, 옥병 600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실리콘 안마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리콘 안마개. 보통 이렇게 보면 이제 안마개가 이렇게 좀 그 불량인 게 많거든요. 근데 얘는 정확하게, 아주 정확하게 뭐 모양도 잘 나왔고요. 그리고 끼었을 때 아주 빡빡하게, 그리고 체결 요게 또 아주 빡빡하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이게 이렇게 쳐도 이게 안 벌어집니다. 이렇게. 네. 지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밑으로 빠지고 이런 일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쓰실 때는 뭐 안마개 이렇게 열어놓고 이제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이걸 앞으로 툭 치죠. 그렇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안마개가 아주 뭐라 그러죠? 이렇게 딱 맞게, 예, 아주 타이트하게 아주 제작이 잘 됐습니다. 그리고 자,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요 앞에 체결하는 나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네, 이렇게. 요게 지금 티탄 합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티탄 합금. 그래서 엄청 강하게 되어 있어요. 티탄 합금으로 되어 있어서 무게도 가볍고, 네, 오, 굉장히 녹도 안 슬고 아주, 네, 요거 진짜 마음에 듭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이제 끼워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펼쳐서 이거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와, 이런 식으로. 지금 이 뜰채의 또 장점이 이게 보시면 anti crack protector라고 딱 적혀 있죠. Anti crack protector. 예. 요 앞에 보시면 지금 요렇게 그 안쪽하고 다르게 이 앞에다가 에폭시를 더 첨가를 해서 그 X wrapping을 해놨습니다. 앞쪽에. 여기 보시면 X wrapping 한 거 보이시죠? X wrapping. X wrapping 보이시죠? 네.
안쪽에서 이게 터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앞쪽에다가 보강을 더 해놨습니다. 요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막 큰 거를 들을 때 아무래도 이걸 이제 그 수평으로 들 때도 가끔 있거든요. 그때 이게 이제 잘 부러지는데 그렇게 부러지지 말으라고 앞쪽에다가 이렇게 보강을 해놨는데, 이게 지금 이쪽만 보강을 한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전부 다 보강을 해놨습니다. 각 절번마다 다 이렇게 다 보강을 해놨어요. 요게 이 앞쪽도 그렇고 이렇게. 네, 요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어우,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야, 뜰채 빠짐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제가 뜰채 빠짐은 제가 이후에 이게 실전 영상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제가 이 뜰채가 얼마나 잘 빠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보통 우리가 이제 그 뜰채를 쓰다 보면은 뜰채 빠짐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낭창거리지 않아야 되고, 요거 뭐 낭창거리지 않고 아주 빳빳하게 짱짱하게 아주 잘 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야, 요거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무게. 어떤 분들은 이 무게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무거우면 이것도 팔이 아파요. 왜냐하면 그 물고기랑 이제 파이팅 하고 나서 이걸 떠야 되기 때문에 이게 또 무거우면 한쪽 손에 낚싯대 들고 있고 하나 이게 뜰채질을 하면 무거우면 안 되거든요. 제가 한번 재볼게요. 자, 510g입니다. 510g. 자, 이 510g은 자, 이게 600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600, 600. 이 뜰채는 길이가 5m, 6m, 7m가 있어요. 5, 6, 7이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뜰채는 이게 이제 6m라 그러면 5.5m입니다. 대부분이 그래요. 대부분이. 왜 그러냐면 앞에 뜰채 부분의 길이까지 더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비교해 볼 때 6m짜리 뜰채랑 비교해 보면 이게 좀 더 무겁습니다. 근데 이 뜰채는 그냥 이 끝까지 길이가 6m예요. 제가 길이를 재봤거든요. 딱 6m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 뜰채는 6m라고 기록해 놓고 5.5가 아니라 그냥 6m입니다. 6m. 그러니까 사실 때 5m짜리 사시면 그냥 5m, 6m짜리 사시면 6m, 7m짜리면 7m. 앞에 뜰채를 다시면 50cm가 더 길어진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셔도 지금 뭐 다른 낚싯대보다 무겁거나 아주 뭐 그렇진 않아요. 근데 아주 가볍진 않습니다. 근데 살짝 다른 아주 고가의 뜰채보다는 조금 더 무겁다라는 거, 그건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뜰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이 회사에서, KATOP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뜰채 앞에 프레임 그리고 그물까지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laughs> 이겁니다. 이거. 여러분 생긴 게 비슷하죠? K사랑. <laughs> 와, 거의 뭐 똑같이 생겼습니다. 지금 이렇게 똑같이 만들었는데요. 지금 이제 링 크기는 50cm고 무게는 156g입니다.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제가 요거, 야, 이게 보시면 이제 그물도 제가 좀 긴 거를 썼거든요. 그물을. 그물 원래 이제 요게 조금 그물 코가 좀 크면 이게 저항이 없어 가지고 뜰채 뜨는 데는 좀 편한데, 저는 이제 가끔 찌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 찌를 뜨려고 찌보다 작은 크기의 코를 골라서 제가 요걸 끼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제가 프레임 한번 펴볼게요. 자, 와, 이게 지금 50cm가 작은 크기가 아닙니다. 엄청 큰 크기거든요. 제가 이렇게 한번 체결해 볼게요. 와, 됐습니다. 야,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이거 있잖아요. 제가 장담하건대 여러분들이 사시는 어떤 뜰채 프레임보다 이 프레임이 정말 싸고 튼튼합니다. 진짜. 왜 그러냐면은 본체는 두랄루민으로 되어 있어요. 두랄루민. 그리고 리벳은 스테인레스 리벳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한 5번 정도 썼거든요. 와, 유격 하나 없이 빡빡합니다. 아주. 와, 짱짱하고 아주. 야, 진짜 이런 뜰채 처음 봤습니다. <laughs> 야, 진짜 요거 KATOP에서 같이 나오는 거거든요. 요게 딱 이제 끼우면 정확하게 맞는데요. 자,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끝이. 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제가 요거 가격 구매 링크를 제가 하나 설명란에다가 하나 걸어 드릴게요. 자, 됐습니다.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제가 뭐 이게 실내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뭐 이거 쓰는 거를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제가 바로 이어서 실전에서 이 뜰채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것도 참돔인데요. 아, 참돔이야, 참돔. 참돔아 와라, 참돔. 어이쿠. 어이구. 참돔이야, 참돔. 이건 좀 크다. 뜰채가 필요한데.
자, 참돔입니다. 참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오케이, 왔어, 왔어. 와, 오, 한 번에 쭉 빠네. 이야, 좋아.
약간 더블 히트 느낌이, 아.
오케이. 오, 오이구, 좋다. 이거 참돔인데?
어.
참돔이야, 참돔. 와. 오케이, 참돔 떴다.
어. 아이고.
어휴, 사이즈 좋아.
응. 야.
사이즈 좋다. 아, 참돔. 벌써 참돔 두 마리째입니다. 참돔 두 마리째. 우와.
The mooring block. Stingray.
Maybe trevally.
Trevor, I mean, snapper, I think.
와.
Got a bit of a bend on his pole. What have we got?
와.
같아요.
Got excited here.
아우, snapper, snapper.
Oh no. Oh, he's still there. Yep.
야, 야.
Be a net job, that one.
야. 오.
Yeah, he's all right. You could eat that.
예. 후.
와, 무섭다.
<laughs> 뜰채 감도 어때요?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laughs> 오케이.